Hola. 소고기 수제비를 끓일 거예요. 소고기 수제비. 이게 일 인분이거든요. 일 인분이면 호박 같은 경우는 이거 하나만, 이게 굉장히 작은 사이즈잖아요. 이렇게 요거 하나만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호박을 너무 좋아하니까 호박을 저는 두 개 넣을 거예요. 여러분들은 호박을 한 개만 넣으셔도 되고 두 개 넣으셔도 되고 그거는 어, 별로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. 예, 가르는 소고기가 오륙십 그램 정도 하고 이게 지금 이제 반죽을 제가 해놨는데요. 어, 이 밀가루. 어, 저는 이 통밀가루를 쓰거든요. 우리나라에서 만든 우리 밀 백 퍼센트 통밀가루를 쓰는데 통밀가루 백 그램이 일 인분 기준이에요. 이게 지금 백 그램을 물을 넣고 휘 젓으면 돼요. 휘 젓으면 되거든요. 칼국수하고, 어, 수제비하고는 달라요. 칼국수는 물이 백 그램에 몇, 얼마 정도 부으면 되겠다는 게 있는데 수제비는 이렇게 이렇게 띄워 넣는 거기 때문에 조금 질어도 괜찮고 조금 돼도 괜찮습니다. 엄마가 건강해야만이 온 가족이 다 건강할 수가 있어요. 혼자 집에 계시면서 챙겨 먹기 힘들다고 그냥 라면 후루룩 끓여 드시지 마시고, 저도 오늘 굉장히 유혹을 받았거든요. 아우, 밖에 비도 오고 추운데 라면을 한 개 뜨끈뜨끈하게 끓여 먹을까 이렇게 유혹을 좀 많이 받았는데 그 유혹을 물리치고 소고기 수제비를 끓이기로 했어요. 이 소고기를 넣고 여기는 간장을 넣지 말고 소금을 넣어주세요. 소금을 조금 이렇게 넣어주세요. 간장을 넣게 되면은 이게 좀 색깔이 시커매지거든요. 그러니까 간장을 넣지 말고 소금을 넣어주시고, 그리고 후추 좀 넣어주시고, 소금은 어떤 소금이든지 상관없어요. 여러분들 가정에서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소금을 넣으시면 됩니다. 여기는 마늘 한 두 쪽만 하면 돼요. 이 마늘 두 쪽만 콩콩 다져 넣어주세요. 곱게 안 다지셔도 되고 이렇게 대충 다지셔도 되거든요. 그리고 요거를 조물조물조물 해주셔요. 지금 여기다 참기름 넣고 볶게 되면은 참기름이 확 타버려요. 그러니까 참기름은 넣지 마시고 물을 조금 지겨가지고 이걸 볶아주세요. 불이 강하면 이 냄비가 새까맣게 타니까 불은 이거, 이거 좀 강하지 않게 해주시고, 요럴 때 이제 생수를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, 이렇게 조금만 부어주시면 돼요.
다 이제 이렇게 다 볶아졌을 때 국물 좋아하신 분들은 국물을 좀 더 많이 넣으시고, 국물이, 어, 일 인분 기준으로 했을 때는 한 오백 밀리리터 정도 넣으시면 일 인분 기준이 돼요. 이렇게 하셔서 이거를 좀 끓여주세요. 이 끓일 동안 이제 호박 준비합니다. 호박 식감을 원하신 분들은 반달 모양으로 썰어주시고, 식감을 원하지 않으면 채 썰어주시면 돼요. 저는 이렇게 썰 거예요. 이러면은 반달보다 더 이뻐요. 다이어트 하실 분들은 이 호박을 좀 많이 넣으시고 밀가루를 백 그램을 하지 마시고 한 칠십 그램만 하시면 돼요. 칠십 그램만. 그러면 포만감을 이걸로 채워주는 거거든요. 자, 끓죠? 호박을 넣어주시고, 이거 건 제가 말, 그, 뽀시라 가지고 말려놓은 홍고추인데요. 요거, 요 굉장히 조금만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러면 약간 알칼하면서 칼칼하거든요. 자, 이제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은, 자, 수제비를 바로 띄워 넣어줍니다. 호박은 들어가서 이 수제비가 익을 동안에 같이 익어버립니다. 이 정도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 농도가 이거 말랑말랑하니 보드랍고, 너무 되면 좀 덜 보드랍거든요. 그러면 식감을 원하신 분은 조금 더 질게 하시, 아니 되게 하시고, 약간 식감 있으면서도 보드랍기를 원하신 분은 그냥 하고, 이 손에다가 스타트 물을 적셔가지고 이렇게 물을 적셔가지고 이걸 띄워 놓으면은 손에 안 붙습니다. 여기서 간을 보시고 이제 여러분들 취향대로 싱거우면 국간장을 조금 넣으셔도 되고 또 소금을 넣으셔도 되고, 국간장을 넣으면 깊은 맛은 있고 소금을 넣으면 좀 깔끔한 맛은 있어요. 한 스푼만 넣어줍니다. 음, 간 딱 맞아요. 이제 간이 아주 좋아요. 그다음 마지막에 이제 파하고 참기름만 넣으면 돼요. 어떤 파를 넣으셔도 상관이 없지만, 어, 대파, 쪽파 두 가지가 다 집에 있다면은 쪽파를 넣어주시면 좋아요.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참기름을 한 방울 떨칩니다. 다 됐습니다. 불을 끄시고, 이거 봐요. 완전히 호박 반, 수제비 반, 호박 반. 맛있겠죠? 와, 맛있겠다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뜨겁겠다. 와우. 아, 맛있다. 음, 너무 맛있어요. 먹, 뭐 먹을 게 없다 그냥 라면 쉽게 끓여 드시 마시고 이렇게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음, 이게 갓김치인데요. 우리 텃밭에서 키운 건데요. 이게 이제 마지막이에요, 마지막. 작년 가을 김장 때 담아놓은 거거든요. 아, 땀을 쫙 흘리고 먹으면 이것도 보약이에요. 보약이 따로 없죠?